역시 월클 손흥민, 이천이십 EPL 최고의 선수 사 위 선정. 살라-마네급. 박지원 기자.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이 이천이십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사 위에 선정됐다. 영국 스포츠키다는 이십사일 이천이십 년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상위 열 명을 선정해 발표했다. 손흥민은 사 위에 선정됐다. 매체는 선정 이유로 리버풀의 사디오 마네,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손흥민은 현재 세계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이다. 해리 케인이 토트넘에서 부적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처럼 손흥민 역시 측면에서 똑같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밝혔다. 이어 손흥민은 조세 무리뉴 감독하에 케인과 강력한 공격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다. 지난 시즌 서른 경기에서 열한 골을 넣었던 손흥민은 올 시즌 열세 경기 만에 열한 골을 기록했다라며 찬사를 보냈다. 일 위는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더 브라위너가 차지했다. 매체는 더 브라위너는 지난 시즌 이십 도움 등 엄청난 활약에 힘입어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에 뽑힌 바 있다. 세계 최고의 선수로서 일 위 자격이 있다라고 평가했다. 손흥민의 단짝 케인은 이 위를 차지했으며 선정 이유로 케인은 무리뉴 감독 지도 아래 새롭게 회춘했다. 올 시즌 열세 경기에서 아홉 골을 넣은 반면 도움 열 개를 보탰다라고 전했다. 이 밖에 삼 위는 살라가 차지했으며 오 위부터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제이미 바디, 조던 핸더슨, 잭 그릴리쉬가 뒤를 이었다. 팀으로는 리버풀 네 명, 토트넘 두 명, 맨시티 한 명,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명, 레스터시티 한 명, 아스톤 빌라 한 명이다. 이천이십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탑텐. 일 위 케빈 더 브라위너, 이 위 해리 케인, 삼 위 모하메드 살라, 사 위 손흥민, 오 위 브루노 페르난데스, 육 위 사디오 마네, 칠 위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팔 위 제이미 바디, 구 위 조던 핸더슨, 십 위 잭 그릴리쉬.